자, 첫째, 둘째, 한강이. 우리는 이 자전거를 타고 지금 밥을 먹으러 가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 오토바이는 저희가 구매한 지 2년이 넘었어요.
전기 오토바이입니다.
네, 원래는
원래 오토바이가 없었는데,
원래 오토바이 있었어요. 원래 우리 스쿠터 있었어요.
정,
베리라는.
나, 난,
아니, 잠깐만, 아빠.
응,
나는 뭐,
원래는 한 명만 탈 수 있었고, 그냥 배달시키는 오토바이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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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자,
사실 오토바이보다는 좀 많이 많이 좋아요.
근데,
이 잠깐만 아빠가 좀 설명해도 돼요?
근데, 나는 아기
네.
때 오토바이를 하나도 못 타봤어요.
아, 그랬어요?
엄마 뱃속에 있어가지고.
아, 저희는 이 오토바이를 타고 여기를 자주 드라이브를 다녀요.
여기는 번개입니다.
범계 아니거든요.
여기,
이렇게 이 자전거는 모토벨로 전기 자전거고, 앞에 꼬맹이 한 명, 뒤에 한 명 이렇게 탈 수 있고 어른까지 탈 수 있어요.
전기, 전기 자전거.
그리고 속도는 30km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렇게 의자가 있잖아요.
네.
뒤에 이렇게 봤는데, 여기로 거꾸로 앉아서 뒤에 밧줄 같은 걸 하고, 그 다음에 자동차 같은 걸 사서 아이가 잘 오면은 4명이 타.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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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4명이 탈 수 있고, 잠깐만요. 자, 이렇게 돌려야 되겠다.
그 다음에 내 인형이에요.
네.
내가 제일
여기는 안전한
속도입니다.
속도이고, 이렇게 우리는 안전하게 가고 있습니다.
빠르게 가면 우리가 넘어질 수도 있고 조심히 가야 된다.
맞아요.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오토바이를 많이 타서, 아! 오르막이다. 오르막이면 얘는 자전거 페달링을 해서 오르막을 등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전거를 해줘요. 이때는 오토바이도 너무 힘들어서.
네. 네. 이 오르막이 생각보다 꽤 있는 편이에요. 요 정도. 근데
앞으로 하면 조금 안 가요.
근데 아빠 이거를 설치한 게 대단한 게,
네.
앞으로 하면 조금은 안 가요.
저는 그냥 돌아갈 줄 몰랐어요.
네. 네.
이 자전거가.
네. 네. 그리고 맞아요.
이 전기 오토바이.
근데 전기 자전거가 오토바이에 비하면 보험료도 안 들고 훨씬 더 좋습니다. 지금 자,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우리가 그때 공사했던 거 봤던 데 아니야?
맞아요.
이렇게 공사가 다
자, 어때요?
너무 신기해요.
하루 종일 집에만 있다가 드라이브 나오니까 좋아요? 싫어요?
좋아요.
아니, 근데 전 이해가 안 가는 게 여기가 원래 우리가
네. 네.
아, 너무 시끄러워요.
왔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분명히 공사 중이었어요.
네. 아, 여기 바닥을 깔고 있었죠.
그렇군요.
여기는 배드민턴을 치고 있는 곳이에요.
여기는 운동장이에요.
여기 올라오시고
네. 자, 우리는 지금 안양 호계동의 편백이라는 곳으로 외삼촌이랑 외할아버지랑 같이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엄마는 지금 범계에서 혼자 놀고 있어요. 자부예요, 자부.
혼자는 아니고 친구들과.
맞아, 친구들과. 우리는 하루 종일 집에만 있었죠?
네.
너무 서글퍼요.
우리는 번개도 가고 있고 엄마도 이따가 만날 거예요.
얘가 저희 채널에 보면 수박을 머리에 쓴 꼬맹이가 이만큼 컸습니다.
제일 많은 거?
우리 아빠는 꼬맹이에요.
자, 이제 여기는 자, 요렇게 천천히 자전거 도로로.
아빠 여기 멀어?
네, 일단 여기는 차들도 많고 하니 도착해서 열겠습니다.
여기 멀?